어? 맛있어? 자, 다겸이부터 무슨 맛인지 얘기해 줄래?
최고야.
<laughs> 최고 맛이야? 응? 사과즙은 무슨 맛이 나? 단맛이 나?
단 사과 맛.
다 달달한 사과 맛 나?
응.
아, 아니요.
다겸이는 무슨 맛이 나는 거야?
빵 달달한 거 똥꼬 다요다.
응? 뭐라고?
빵이 똥꼬 다요.
그랬어?
응. 빵이 똥꼬 다였네.
다겸이 거 먹어야지.
<laughs> 안 돼.
다겸아, 다하나. 다한이 많이 먹었으니까 다겸이 줘. 아니, 다하나, 빨리 다겸이 입에다 쏙 넣어줘. <laughs> 입에 쏙 들어갔네.
응? 와우, 와우. 자,
시원하다.
시원해?
역시 사과 주스야.
사과주스 최고야.
응.
근데 다겸이 빵 내려놓고 입에 쏙 넣고 먹어야지.
나도 찍어자.
같이 나오고 있어.
빵다리 자연데?
빵 맛이랑 사과 맛이랑 달라?
응.
뭐가 더 맛있어?
빵이야 사과 더 맛있다.
같이 먹으니까
난 세 개 타.
더 맛있어?
응. 그런데
다겸이도 원샷!
까치도 맛있고.
원샷은 다 먹는 거잖아.
우,
자.
국물도.
오, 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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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.
그게 뭐야, 다하나?
말랑이.
사과즙 먹고 공기 넣어서 말랑이 만든 거야?
응.
동생도 만들 거야? 나김 다 먹었어?
마야,
어? 이야, 말랑이 됐다.
아니,
안 말랑인데 이만큼 넣어야지, 조금만.
그렇게 해야지 소리가 나는 거야.
조금만, 아니, 조금만 없잖아.
응?
나 누나가 해줄게. 야!
빵사가,
자,
같이 앉아달래.
자, 여기.
자, 같이 보여줘봐. 어떻게 된 거야? 말랑이 말랑 해봐. 여기 말랑말랑. 아. <laughs>
잼 짜야지, 잼.
예.
사과잼.
자.